뺏어먹는 동생 발견. 내 거야.
이해하려고.
근데 맛있지? 이거 내가 대학교에서 엄청나게 많이 먹었어. <gasps> 아니거든? 이거 진짜 맛있어.
위에만 내가 보는데?
저는 컴퓨터 학원을 갔다 왔고요. 약간 티타임을 즐기고 있는 중입니다. 햄버거 시켰어요.
따뜻해. 응. 따뜻해.
아, 뭐해. 오늘도 컴퓨터 학원에 갑니다. 갔다가 친구랑 같이 저녁 먹으러 나갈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학원 끝나자마자 화장하려고요. 화장을 다 끝냈고요. 이제 나가보겠습니다. 약속 시간 6시 반인데 가서 약간 그 근처 카페에서 편집 좀 하려고 미리 가겠습니다. 뭐야? <laughs> 애기들 보러 왔는데.
잘했어. 나 어디 대학 간 줄은 알아?
응. 스토리 보면 내가 잘 맞을지 모르겠어.
아, 진짜?
약간 뭔가 좀 사회성이 뛰어나야 될 것 같은 느낌?
에이, 아니야.
아니, 아무튼 그렇게 생각하는데 영상은 재밌잖아.
응. 맞지. 영상 제작하고 막 기획하고 과 동아리도 있을 거 아니야.
응. 그러니까 이제 기획하는 거.
동아리도 있을 거 아니야.
어. 나 영상 동아리 들어갔다. 미컨과 동아리.
헐.
파이팅! 너 근데 영상 찍는 거야?
응.
브이로그?
응.
응.
<laughs> 어?
왜? 나도 나와도 돼?
응. <laughs> 너 나오고 싶으면 나와.
아니 그냥 뭐 하는지 몰라서 유튜브 올리는 거 아니지?
올리는데?
어? 진짜?
나 유튜브 영상 그 프리미어 프로 약간 연습 겸 영상 올리고 있어.
어, 아 그냥 공개로?
응.
알려줄 수 있어?
싫은데?
아 그래? 그럼 나 안 나갈게.
<laughs> 맛있겠다.
슈베르.
먹자. 사진 찍으러 왔기. 가자. 나도 마음에 들어. 아직 안 나왔지만.
말이 좀 마음에 든다.
안녕. 아, 귀여워. 우리 들어갈게.
야, 세부에 있는 것보다 훨씬 맛있어. 더 맛있다.
아,
피자가 쭉쭉 들어가겠네.
너무 맛있다. 이 맛이지, 윤.
이거 한번 먹어봐야지.
약간 그 뭐 이거 우유 맛도 나는 것 같고 약간.
맛있다.
어때? 빵도 맛있, 크림도 맛있지.
응. 여기 좋네.
신시기. 오늘도 얼굴이 말이 아니시기. 제가 반팔티랑 모자를 샀는데요. 짜잔. 샀습니다. 먼저 이거부터 뜯어보자면 매일매일 쇼핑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게 맞습니다. 귀여워. <laughs> 이걸 샀어요. 가나디 너무 좋아하거든요. 뭔가 딱 맞을 것 같은 느낌스. 입고 와보겠습니다. 어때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약간 목 부분이 너무 꽉 쬐요. 이게. 제가 약간 목이 너무 짧아가지고 이런 쬐는 옷을 약간 목이 약간 이런 꽉 끼는 옷을 입으면 너무 답답하고 그런 게 있단 말이에요. 지금 나쁘진 않은데 조금 생활하다 보면 약간 불편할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은 괜찮겠죠? 다음 택배는 모자입니다. 와, 이것도 주심. 전 차콜색으로 샀고요. 예쁜 것 같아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약간 모자 쓸 때 약간의 꿀팁스가 여기 옆머리를 이렇게 내려주신 다음에 모자를 탁, <laughs> 탁 얹어주면 오, 괜찮은데요? 예쁜데요? 약간 뭔가 이렇게 탁 잡아주는 느낌이 있어서 생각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눈이 안 보이는 게 제일 장점. 이제 2학기 시험 기간 때 이것만 주구장창 쓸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 예쁘니까. 이렇게 저의 7월달의 소비 마지막, 7월달의 마지막 소비를 해봤습니다.
옷 샀어? 나 안 와. 이거 보면 너 안 와야 될 것 같잖아.
맞아.
모자도 샀어?
응, 예쁘지? 안녕. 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저의 이상형이신 분과 함께 사진을 찍으려고 가는데요. 사진을 찍기 전에 열심히 화장을 해보겠습니다. 해주겠습니다.
사실 사진 찍으러 가는 것보다 화장을 너무 하고 싶어서 하려 합니다. 화장 안 한 지 너무 오래됐거든요. 저는 이 립밤을 진짜 자주 쓰는데요. 이 립밤 거의 한 10통은 비었을 거예요. 제가 완전 옛날에 입술이 너무 안 좋았었어가지고 입술이 다 갈라지고 건조한 날씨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그랬었단 말이에요. 근데 처음엔 바세린이 효과가 진짜 좋았는데 그것도 쓰다가 계속 이게 적응이 되면서 효과가 먹질 않아가지고 다음 이걸 바꿨는데 유리아주 립밤이거든요. 이거 진짜 좋아요. 진짜 10통 이상 비웠어요, 제가. 한번 화장을 시작해보겠습니다. soothing 크림을 발라주겠습니다. 여름엔 무조건 가벼운 크림을 발라줘요. 이렇게 기초를 한 다음에 피부 화장을 덮기 전에 픽서를 먼저 뿌려주면 고정력이 좀 더 올라간다 그러더라고요. 유튜브에서 봤습니다. 뿌려주겠습니다. 말려줍니다. 이 컨실러로 다크서클 가려주겠습니다. 여기를 많이 듬뿍 발라줘요. 다 해줬으면 애교살을 그려줄 건데요. 전 사실 쓰는 거밖에 안 써가지고 화장품을 잘 안 사요. 사고 싶지만 돈이 없다는 그런 슬픈 전설이 있죠. 이건 다이소 건데 되게 좋아가지고 계속 쓰고 있어요. 애교살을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 스텝으로는 코를 만들어줄 거예요. 랑 턱도 만들어줄 거예요.
색조도 이제 해주었습니다. 근데 약간 티가 많이 안 나네요. 저 많이 많이 때려 넣었는데. 이제 입술을 발라줘 볼 건데요. 먼저 베이스로 바르는 거는 이거 네이밍의 오브디를 약간 전체적으로 발라줍니다. 그리고 살짝 여기 입술 산 쪽에다 바르면 되게 예쁘더라고요. 되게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발라주고 입술에도 두 번째로는 이걸 발라줘요. 이거는 딘토의 N이라는 컬러고요. 이건 약간 립스틱 제품 같은 컬러 립밤 같은 건데 광이 진짜 도르셨을게요. 이거는 안쪽에 오늘은 약간 머리도 하고 갈 거예요. 약간 찰스 앤터님이 알려주셨던 고데 기법을 그대로 한번 따라해 보려고 합니다. 근데 약간 이게 입술이 시간이 지나면 광이 진짜 이렇게 돌거든요. 그래서 진짜 좋은 조합입니다. 다들 한번 발라보세요. 그리고 약간 제 퍼스널 컬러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8월 달에 예약을 해봤습니다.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제 퍼스널 컬러 아는 법. 이거
되게 연애 못한 것 같은 티가 나는 거야.
보고 따라해주겠습니다.
그래서 뭐 알겠어. 평생을 나와 함께 살았는데 나에 대한 새로운 나를 알아서 친구가
<laughs> 이거 이미 여러 번 봤어요, 저. 1, 2, 3, 4, 5, 6, 7, 8, 9, 10. 쑥. 다시 한 번 더.
아휴, 드디어 머리를 다 볶았다. 머리를 한번 볶아보았어요. 어때요? 잘 모르겠어요. 약간 제가 원래 하던 그런 게 아니라서 잘 한 건지도 모르겠고 찰스님은 분명 예뻤는데 약간 여기가 푹 들어가가지고 이제 사진 찍으러 빨리 나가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 하신 박정우가 날 찍어준다.
지금.
좀 멀리서 찍어주면 안 돼? 멀리서 찍어야 예쁠.
근데 가까이서
전 너무 더워서 진짜 살 수가 없어서 밥을 방에서 먹으려고요. 에어컨 틀고. 다이어트 중이니까 현미밥이랑 갈비를 <laughs> 먹어줄 겁니다. 오늘도 하트 페어링을 보면서 너무 순식간에 다 먹었다. 너 안 가려도 돼?
당연하지.
와, 맛있겠다. 가나디 입어. 후식을 먹어보아요. 우유에 블루베리. 맛있게 먹겠습니다. 외출해보겠습니다.
이게 진짜 이게 먹고 싶었다고. 진짜. 뭐 깻잎이 날아다녀. <laughs> 이거를. 우와. 맛있어? 태연아, 고마워. 맛있게 먹었어. 배가 너무 불러. 잡고 가야 돼. 젤라또 너무 맛있어. 이제 친구랑 헤어지고 저 혼자서 카페를 가고 있습니다. 우와, 뭔가. 애기야, 안녕.
또 이게 또 위잖아, 손 위잖아. 그러니까 내가 참고 있고 우리 신랑이 막 뭐라 그러고 막 싸우고.
이 옷도 샀는데요. 이것도 스파오 반팔티 살 때 같이 산 거 이제 온 거거든요. 그냥 기본적으로 무난한 티 입고 싶어서 한번 사봤습니다. 그리고 약간 글씨 많은 거가 갑자기 너무 입고 싶어가지고 사봤어요. 딱 맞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Good.